일본에 가보면 조금 낯선 장면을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차 운전석이 오른쪽에 있다는 사실이죠. 한국이나 미국, 독일처럼 왼쪽에 운전석이 있는 나라에 익숙한 사람들에게는 왜 일본은 반대로 하지? 라는 궁금증이 생기는데요. 이건 단순한 취향의 문제가 아니라 오랜 역사와 문화, 그리고 시대적 사건이 얽혀있는 흥미로운 이야기입니다. 먼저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일본에서 마차와 가마가 쓰이던 에도시대, 대부분의 사무라이들은 왼쪽 허리에 칼을 찼습니다. 그래서 도로나 다리에서 서로 마주칠 때 칼집이 부딪히지 않도록 상대방의 오른쪽을 지나가야 했죠. 이 습관이 쌓이면서 일본 사람들에게는 왼쪽 통행이 자연스러운 규칙처럼 자리 잡게 됩니다. 여기에 또 하나의 큰 사건이 있었습니다. 십구 세기 메이지 시대, 일본은 본격적으로 서양 문물을 받아들이면서 철도를 깔기 시작했는데 그때 도입한 기술이 바로 영국에서 온 철도 시스템이었습니다. 영국은 지금도 왼쪽 통행을 하는 나라죠. 일본은 영국의 영향을 그대로 받아들였고 철도 역시 왼쪽을 기준으로 운행되기 시작했습니다. 기차가 왼쪽을 쓰는데 자동차가 오른쪽을 쓰면 혼란스럽겠죠. 그래서 도로 교통도 철도에 맞춰 왼쪽 통행으로 굳어지게 된 겁니다. 충격적인 사건도 있었습니다. 이십 세기 초 일본이 국제 무대에서 강대국으로 성장하면서 자동차 산업에 뛰어들었을 때 이미 나라 전체가 왼쪽 통행에 익숙해져 있었습니다. 게다가 일본이 수입한 초기 자동차의 대부분이 영국제였다는 사실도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영국 자동차는 기본적으로 오른쪽에 운전석이 달려 있었으니 자연스럽게 일본의 자동차도 같은 구조를 따르게 된 거죠. 이후 미국 자동차가 들어오기도 했지만 이미 일본 사람들의 도로 인프라와 운전 습관은 굳어져 있었습니다. 차라리 도로를 다 뜯어고치자라는 얘기도 있었지만 이미 전국에 깔린 철도, 도로, 신호 체계까지 바꾸는 건 엄청난 비용과 혼란을 불러올 일이었죠. 결국 일본은 지금까지도 오른쪽 운전석, 왼쪽 통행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일본을 방문하는 외국인 운전자들, 특히 한국이나 미국에서 온 관광객들은 처음에 적응이 안 돼서 깜짝 놀랐다는 경험담을 많이 남기곤 합니다. 심지어 렌터카를 몰다가 와이퍼와 방향지시 등을 헷갈려서 웃지 못할 해프닝도 생기죠. 하지만 일본 사람들에게는 이게 너무나 당연한 일상입니다. 결국 일본차 운전석이 오른쪽인 이유는 사무라이의 칼집에서 시작해 영국 철도의 도입을 거쳐 자동차 산업까지 이어진 역사와 문화가 만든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다르다가 아니라 왜 그런지를 알게 되면 일본 도로 위의 풍경이 훨씬 더 흥미롭게 보이지 않나요? 오늘도 세상은 넓고 우리가 모르는 상식은 많습니다.